레이커스가 데니 그린과 올해 일 라운드 이십팔 번 픽을 오케이씨에 넘기는 대가로 오케이씨 포인트 가드 데니스 슈레더를 받는 것에 합의했다고 합니다. 뉴욕타임즈 마크 스테인 기자에 따르면 레이커스는 라존 론도와의 결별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트레이드는 그것에 대한 선제 조치를 취한 것이라고 합니다. 레이커스 입장에서는 불투명한 에이브리 브래들리의 거취까지 감안한다면 슈레더 영입은 나름 선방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케이씨의 샘 프레스티 단장은 픽 수집가답게 또다시 픽 수집에 성공했습니다. 또 레이커스는 데니 그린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지난 시즌 밀워키 벅스에서 뛰었던 웨슬리 매튜스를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육 피트 사 인치의 신장을 갖고 있는 웨슬리 매튜스는 동포지션 선수들에 비해 작은 편이지만 준수한 수비력을 갖춘 선수입니다. 또 통산 삼 점 성공률 삼십팔 퍼센트를 기록할 만큼 훌륭한 삼 점 슈터이기도 해서 레이커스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다만 내년이면 우리 나이로 서른여섯이 되는 웨슬리 매튜스의 나이는 레이커스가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하지만 지난 오프시즌에도 폐지 수집가라고 놀림받았던 레이커스였는데 플레이오프에서는 결국 그 어르신들의 쏠쏠한 활약으로 우승한 것도 그 레이커스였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평가는 새 시즌을 지켜보면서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욕타임즈 마크 스테인 기자에 따르면 차기 시즌 트레이드 데드라인이 지난 시즌의 이월 육일에 비해 다소 늦춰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시즌 개막이 예년에 비해 늦춰졌기 때문에 당연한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